오늘은 농막 그리고 농지와 관련해 해도 되는지 하면 안 되는지 그런 애매한 부분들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농막 단속이 심해진 건 다들 알고 계시죠? 더불어 민원도 아주 많이 들어온다고 합니다. 심지어 하루에 천 건이 넘게 민원이 들어오는 날도 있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우리가 거리낄 것이 없다면 두려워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부터 농막 그리고 농지와 관련해서 데크, 지붕, 카라반, 정화조 이렇게 네 가지가 불법인지 합법인지 그리고 불법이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해 얘기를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늘 말씀드리지만 제가 말씀드리는 것들은 지역마다 약간의 차이가 있다는 것을 감안하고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 데크입니다. 요즘 농막들을 보시면 위에 영상을 잠시 보실게요. 어, 영상에 보시는 것처럼 요즘 농막들을 보시면 겉보기도 굉장히 화려한데 데크까지 앞으로 쭉 빼놔서 마치 외국 영화에 나오는 집처럼 보이는데요. 데크를 길게 설치하면 농막도 훨씬 넓어 보이죠. 과연 이런 데크는 합법일까요? 불법일까요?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둘 다 아닙니다. 데크에 관련된 명확한 법은 아직 없다고 합니다. 우리가 늘 농집에 관련된 법을 이야기할 때 가장 핵심은 농지를 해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데크를 농지에 올려놓고 언제든지 치울 수 있는 상태로 해놓으면 불법이라고 할 수는 없다고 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데크는 설치해 놓아도 무방하다고 합니다. 단 데크 아래에 콘크리트를 깐다던가 하는 어떤 그런 기초 작업을 하신다면 건축으로 판단하여 불법 행위가 된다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데크는 불법이 아니니 앞으로 한 삼 미터 쭉 내면 될까요? 안 될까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그 지자체 직원분이 얘기한 그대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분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데크는 하셔도 무방하긴 합니다. 하지만 너무 길게, 넓게 또는 화려하게 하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민원이 자꾸 들어오기 때문입니다. 라고 말씀을 하셨고요. 여기서 제 의견을 잠깐 말씀드리자면 농사를 지으시다가 잠깐 쉬실 때 날씨가 아주 좋은 날은 밖에서 누워 있고 싶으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데크를 놓고 싶으시면 주변 사람들 눈에 너무 띄지 않도록 한 짧게 일 미터 정도만 하시면 문제가 없지 않을까 싶고요. 아니면 그냥 평상을 놓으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로 지붕입니다. 지붕은 데크와도 관련이 있는데요. 위에 영상을 잠깐 보시면 보통 지붕을 길게 앞으로 내신 분들은 보통 데크도 길게 내놓으십니다. 제가 예전 영상에서 지붕을 앞으로 길게 빼도 지붕 소재를 투명하게 해서 하늘이 보인다면 불법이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어, 그게 잘못된 정보이더라고요. 저도 물론 제삼자에게 들은 이야기를 말씀드린 것이긴 하지만 더 자세히 알아봤어야 하는데 그렇게 하지 못한 점 먼저 사과드리겠습니다. 일단 지붕을 길게 빼시면 무엇이 문제인가 하면 그 지붕을 지탱하기 위해 세우는 기둥이 가장 큰 문제입니다. 농막 밖으로 기둥을 세우시면 그것은 건축행위가 되기 때문에 명백한 불법행위라고 합니다. 그리고 지붕의 길이도 문제입니다. 법적으로 농막에 허용되는 지붕의 길이는 일 미터라고 합니다. 그래서인지 어닝을 많이 설치하시는데 어닝도 최대한 늘리면 이 미터까지 늘어나게 되죠. 하지만 일 미터 이상 빼면 안 되니 굳이 설치할 필요가 있을까 싶습니다. 지붕이든 어닝이든 일 미터만 나오면 사실 햇빛이나 비를 막아주는 효과는 미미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제 의견을, 어, 잠시 말씀드리자면 어차피 일 미터밖에 못 빼는 거 괜히 돈 들여서 지붕이나 어닝을 설치하시느니 파라솔을 가지고 다니는 것이 더 낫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자, 이제 세 번째로 카라반입니다. 카라반 같은 경우는 어떤 분이 댓글로 문의를 해주셔서 저희가 알아보게 되었는데요. 먼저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합법도 불법도 아닙니다. 앞에도 말씀드렸듯이 핵심은 농지를 해치지 않기 위해 언제든 치울 수 있는 것들을 농지에 놓아야, 놓아야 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렇게 보면 바퀴가 있는 카라반이나 이동식 트레일러 같은 경우는 괜찮지 않나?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죠. 그것 때문인지 어떤 농막을 만드는 한 업체는 바퀴를 밑에 달았다는 이유만으로 여섯 평까지만 허가가 되는 농막을 일곱 평까지 확장해서 만든 업체도 있다고 합니다. 이 부분도 굉장히 애매한 부분인데요. 그래도 나름 결론을 내려보자면 일단 카라반이나 이동식 트레일러 같은 경우는 농막이 아니기 때문에 농지에 정착을 해 놓으시면 안 됩니다. 만약 올려놓으신다면 올려두었다가 다시 빼셔야 합니다. 그리고 만약 민원이 들어오게 된다면 그 즉시 바로 빼셔야 한다고 합니다. 그러므로 캠핑카나 이동식 트레일러를 소지하고 계시고 농지도 소유하고 계신 분들은 가끔 땅에 올려놓고 즐기시는 것은 좋지만 다 즐기신 후에는 다시 빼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네 번째로 정화조입니다. 정화조가 불법으로 되어 있는 곳이라면 두 가지 유형일 것 같은데요.
첫째는 신고를 하지 않고 그냥 묻어놓은 경우, 둘째는 불법 정화조가 묻혀있는 땅을 구입하신 경우입니다. 사실 불법 정화조가 큰 죄는 아니지만 뭔가 불법적인 부분이 있으면은 계속 찝찝하죠. 그리고 혹시 자진신고를 하게 되면 크게 처벌받지 않을까 두려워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두려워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불법 정화조를 자진신고하시더라도 그냥 벌금만 내고 합법적으로 등록을 하시면 되기 때문입니다. 단, 정화조가 허가된 지역에 한해서입니다. 만약 허가가 안 되는 지역이시면 정화조를 파내서 없애버려야 되겠죠. 그렇지만 요즘은 대부분 지역에서는 정화조는 허가를 내준다고 합니다. 자, 이제 벌금에 대해 좀 알아보겠는데요. 벌금은 오십만 원과 백오십만 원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게 되는데요. 먼저 오십만 원을 내시는 경우는 불법으로 묻혀있는 정화조가 시리얼 넘버가 있는 경우입니다. 모든 정화조는 고유의 시리얼 번호가 있고 그 번호로 등록을 하게 된다고 합니다. 이 번호가 있는 정화조가 등록이 되어 있지 않은 상태로 묻혀있는 경우는 오십만 원의 벌금을 내시고 등록을 하신 후에 그냥 사용하시면 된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 번호가 없는 정화조가 등록이 안 된 상태로 묻혀있는 경우에는 벌금 백오십만 원을 내시고 정화조도 바꾸셔야 하겠죠. 그렇다면 비용이 꽤 많이 들 것 같습니다. 이렇게 비용이 많이 들 바에는 저 같으면 그냥 정화조를 파내버리고 그냥 간이 화장실을 쓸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법이 없거나 애매한 부분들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았는데요. 사실 살면서 이런 경우들은 아주 많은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런 얘기 많이 하죠. 그런 법이 어딨어? 이런 얘기요. 이런 경우 법이 없으니 그냥 하는 게 맞는 걸까요? 아니면 안 하는 게 맞는 걸까요? 이런 것들은 보통은 다수의 법칙에 의해 결정이 되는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 전동 킥보드 같은 경우 초창기에는 많은 사고를 유발, 유발하다 보니 인도나 자전거 도로는 다니지 말고 자동차 다니는 도로만 다니라고 했었죠. 하지만 전동 킥보드를 타시는 분들이 아주 많아지니까 이십오 킬로미터 이하로 달릴 경우 자전거 도로로 달려도 된다라고 허용을 하게 되었죠. 이렇다 보니 농막에 관련된 법도 앞으로 어떻게 흘러가게 될지 개인적으로 많이 궁금해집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